사랑하는 서문교회 성도 여러분, 샬롬. 6월 19일 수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2장 12절부터 29절까지인데요. 그중 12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르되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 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아멘. 사도행전 9장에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위해 다메섹을 향해서 가던 바리새인 청년 사울의 그 유명한 회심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중에 그 회심 사건에 대해 사도행전 22장과 26장에서 각각 다른 청중들을 대상으로 간증하는데요. 오늘 본문이 22장에서는 예루살렘에서 바울을 잡아 죽이려던 유대인들 앞에서 바울이 로마 천부장의 허락하에 간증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고, 또 26장에는 헤롯 아그립바 왕과 그의 아내 버니게 그리고 총독 베스도 앞에서 그 사건을 다시 한번 언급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처럼 자신의 회심 사건을 거듭거듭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이유는 단순히 자기가 얼마나 특별한 사람인지, 얼마나 신기한 체험을 했던 사람인지 사람들 앞에서 자기를 높이고 자기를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증거하기 위해, 즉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일찍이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고 그 의인을, 즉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자기 눈으로 보고 또 그 음성을 직접 자기 귀로 듣고 결국 이방인의 사도로까지 부르심을 받게 된 그 목적이 무엇인지, 자신의 사명이 무엇인지 경건한 유대인 아나니아가 그를 찾아와서 전해주었던 주님의 말씀을 통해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그를 위하여, 즉 예수님을 위하여 사도 바울이 모든 사람 앞에서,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 앞에서도, 또 평범한 일반 사람들뿐만 아니라 왕이나 총독들 같은 사람들 앞에서도 자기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비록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하고 또 그 음성을 직접 귀로 듣지 못했습니다만, 또 우리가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역시도, 우리 교회 역시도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 설교 말씀을 통해, 성령의 역사를 통해 똑똑히 보고 들은 예수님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해야 하는 그 사명을 동일하게 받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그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 얼마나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지 우리는 주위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입을 열어 증거해야 합니다. 물론 그 증거가 사람들에게 항상 받아들여지거나 환영을 받는 것은 아니지요. 어떤 사람들은 비웃고 조롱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짜증을 내고 화를 내기도 하며, 또 어떤 사람들은 우리를 철저히 무시하고 우리를 투명인간 취급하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그와 같은 냉랭한 반응과 무관심이 또는 노골적인 조롱과 분노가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되는 어떤 이유나 변명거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이사야서 6장에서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한 성전 환상을 보고 하나님께 사명을 받았을 때 하나님은 이사야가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리 열심히 전해도 그들이 육신의 귀로 듣기는 들어도 눈으로 보기는 보아도 그러나 결코 깨닫지 못하고 온전히 알지 못할 것이라고 처음부터 말씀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참 기운 빠지는 말씀입니까? 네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수많은 사람이 회개하고 내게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구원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해 주셔야 이사야도 신이 나서 말씀을 더 열심히 전할 텐데, 이사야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오히려 백성들의 마음이 둔하게 되고 그들의 귀가 막히게 되며 그들의 눈이 감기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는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처럼 이해하기 매우 어려운 말씀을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18절 이하에서 주님께서는 일찍이 사도 바울에게도 그와 비슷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그를 처음 만나 주시고 네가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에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시며 귀한 사명을 주셨던 주님께서 몇 년 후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그에게 나타나셔서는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내가 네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그 말씀을 들은 사도 바울은 19절과 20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무슨 뜻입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리스도인들을 무섭게 핍박했던 내가 스데반이 죽을 때 저 사람은 죽어도 마땅하다고 증인 역할을 하기까지 했을 정도로 골수 유대교 신자였던 내가 180도 완전히 변해서 이제는 예수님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으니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이 분명히 다 귀를 기울여 제 말을 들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되기에 나보다 더 적합한 사람, 나보다 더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의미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도 은연중에 그와 비슷한 생각을 할 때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믿는 부모님 밑에서 태어나 한평생 교회 안에서 자라고 별다른 인생의 굴곡이나 신앙의 큰 방황 없이 성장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젊은 나이에 신학교에 가서 목사가 된 그런 평범한 사람보다는 왕년에 마약도 하고 갱 멤버로 나쁜 짓도 많이 하고 감옥에도 여러 번 들락날락거리다가 어느 날 극적으로 예수님을 믿어 갑자기 신학교에 간 사람이 산전수전 다 겪은 후에 늦은 나이에 목사가 된 사람이 훨씬 더 간증거리도 많고 훨씬 더 효과적으로 복음을 잘 전할 것이라고 우리는 막연히 생각합니다. 또 열악한 선교지에서는 의료 선교를 간 한의사 선생님이 현지인들에게 침을 몇 대 놓기만 해도 제대로 걷지 못하던 환자가 두 발로 걸어서 집에 가고 또 거의 다 죽어가던 사람이 건강하게 다시 회복되는 그런 기적들도 많이 일어난다는 것을 우리가 종종 듣고는 하는데요. 물론 참 놀랍고 감사한 일입니다만, 그러나 그런 기적을 체험한 사람들이 100% 항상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은 아니죠.
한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은 복음 전하는 사람의 어떤 특별한 과거사나 개인적인 능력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엄청난 기적을 경험하고 체험한다고 해서 자동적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것이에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이렇게 개과천선하고 완전히 딴 사람이 되었으니 예전에 나를 알던 유대인들이 이제는 내 말을 잘 들을 것입니다. 예수님 믿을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자신만만하게 말했던 사도 바울에게 주님께서는 그렇지 않다고 예루살렘을 떠나라고 21절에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아마도 이 사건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사람을 구원하는 능력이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더욱더 확실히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과거 자신의 어떤 경험이나 특별한 체험이 그 자체로 사람을 구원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겸손히 고백하고 인정하면서 오직 주님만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예루살렘을 떠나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갔을 때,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제 본격적으로 복음을 전했을 때, 훗날 고린도에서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에게 환상 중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그렇습니다. 전도와 선교는 우리 자신의 열심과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 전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사람들을 도저히 구원하실 수가 없어 그저 발만 동동 구르며 안타까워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창세 전부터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기로 택함을 받고 예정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에 이르는 그 가장 영광스러운 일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복된 동역자로 불러주시고 아름다운 도구로 사용해 주시는 것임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우리 주위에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장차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게 될 그 주님의 백성이 누군지 분명히 알 수 없지만 사도행전 13장 48절 말씀처럼 그들이 믿기 전까지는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가 누구인지 우리는 도저히 알 길이 없지만, 그러나 창세전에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일에 일찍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귀한 도구로 한평생 쓰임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당신의 백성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으시고 모두 다 친히 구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크신 능력과 신실하심을 굳게 믿고 겸손히 신뢰하는 가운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람들이 복음을 기쁘게 받아들이든지 화를 내며 배척하든지 우리 주위에 있는 자들에게 담대히 입을 열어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복된 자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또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자들에게 참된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와 같은 놀라운 구원 사역에 저희들을 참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평범한 저희들을 귀한 도구로 사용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어떤 특별한 과거나 능력이나 또는 완전히 변화된 삶이나 또는 어떤 기적 그 자체가 사람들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사람들을 구원하며 오늘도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고 계신 줄로 믿사오니 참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사람들을 구원하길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 사역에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서문의 식구들에게 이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만나는 자들에게 담대히 입을 열어 복음 증거하는 그와 같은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저희들이 어눌한 입술로 복음 전하고 예수님을 증거할 때 그 복음 듣는 자들의 마음 문을 하나님 아버지 활짝 열어주셔서 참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그와 같은 놀라운 열매가, 구원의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 가운데 오늘도 연약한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능력의 손으로 또 치유의 손길로 찾아가 주시고 고쳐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강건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저녁에 찬양과 기도의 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